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품 비교 리뷰입니다. 여름하면 생각나는 음료 중에 대표적으로 아이스티가 있을 겁니다. 그것도 복숭아 맛을 대부분 많이 먹죠. 제일 많이 찾는 제품으로는 립톤이 있는데 그건 많이 흔하니까 리뷰는 따로 하지 않고요. 상대적으로 조금만 덜 알려진 네스티 제품하고 티오 제품, 이 두 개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트에서 그 스틱으로 된 제품을 사왔습니다. 회사랑 브랜드가 다르다 보니까 포장이랑 디자인이나 색깔 이런 부분들이 많이 차이가 있어요. 우선은 네스티. 네스티 같은 경우에는 파란 바탕에 시원한 느낌을 많이 주고 있고요. 어, 써있는 것은 복숭아 맛인데 어, 그냥 봐서는 무슨 맛인지 알기는 좀 힘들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회사, 제조한 회사는 네슬레죠. 유명한 기업. 요거는 이십 개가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스틱 한 개당 십이 점 오 그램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레시피는 한 봉에 구십 밀리리터의 물. 그 다음에 이거는 동서식품에서 나온 티오 제품입니다. 네, 이어서 리뷰하겠습니다. 네, 잘 알고 있는 동서식품의 제품이고요. 맥심으로 유명하죠. 거기서 나온 제품입니다. 네스티랑 똑같이 복숭아 맛으로 준비를 했고요. 디자인 자체는 복숭아의 느낌이나 이런 것들이 연상되도록 노란색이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네스티보다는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백 밀리리터라고 나와 있네요. 백 밀리리터로 나와 있고, 뭐 자일로스 슈가 사용이라는 게 특징으로 나와 있습니다. 잠깐 구성 성분을 살펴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약간 차이가 있긴 있습니다. 뭐 복숭아 향이나 뭐 추출 분말? 어, 정확히 추출 분말이겠네요. 이게 쓰여 있는 거는 비슷하고요. 뭐 그냥 보기만 했을 때는 네스티 쪽이 좀 더 합성의 느낌이 좀 덜한 것 같은 생각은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풀어볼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포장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런 파란색 느낌, 노란색 느낌 이렇게 잘 나뉘어져 있고요. 뜯는 곳, 이렇게 이지컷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뒷면은 음, 요거는 조금 차이가 있네요. 어, 네스티는 사용설명서가 스틱에도 붙어있는 반면에 어, 이거 티오 제품은 없네요. 네, 없습니다. 그리고 스틱 하나당 중량을 살펴보면은 네스티는 십이 점 오 그램, 동서식품 티오는 십삼 그램으로 나와 있어요. 영 점 오 그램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뜯어보겠습니다. 네, 이제 뜯어봤습니다. 좌측이 네스티고요. 우측이 티오입니다. 이렇게 표시를 해두고요. 지금 보면은 색깔이 완전히 다릅니다. 많이 다르죠? 네스티가 좀 더 연한 색깔이고 티오가 좀 더 진한 색깔이에요. 확실히 제조하는 방법이 조금씩은 달라서 이렇게 차이가 생긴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차이가 커요. 음, 립톤 파우더는 여기의 중간 정도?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먼저 향을 한번 볼게요. 먼저 네스티입니다.
향 자체는 그렇게 세게 다가오는 편은 아니고 전체적으로 은은한 느낌이 많이 들고요. 이렇게 많이 달다는 느낌의 향은 아니에요. 그냥 적당하게 느껴집니다. 그 다음에 티오입니다. 오. 어, 이건 확실히 향이 엄청 달아요. 달게 느껴지는 향이고 좀 더 강도도 진하게 느껴집니다. 확실히 제품이 달라요. 음, 다시 맡아봐도 확실히 차이가 심하게 납니다. 그러면은 물에 희석을 해보겠습니다. 어, 컵의 크기도 있으니까 두 개씩 넣고서 여기 나와있는 레시피대로 제조를 해볼게요. 네, 물에 희석을 했습니다. 아까랑 동일하게 네스티가 왼쪽, 티오가 오른쪽입니다. 지금 보면은 확실히 색깔이 달라요. 네스티가 훨씬 연하고 티오가 굉장히 진하게 보입니다. 이거 뭐 그냥 육안으로도 확인이 많이 되죠? 아주 확실하게요. 먼저 네스티 쪽을 맛보겠습니다. 향부터 맡아볼게요. 음, 확실히 아까 분말에서 느꼈던 느낌처럼 그렇게 세게 다가오는 향은 아니고 그냥 평범합니다. 그 다음에 티오는요. 음, 더 달달한 느낌이 확실히 있고요. 그리고 뭔가 카페인이 더 많을 것 같은 느낌도 드는 좀 더 진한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색깔이 달라서일까요? 이제 맛을 보도록 할게요. 먼저 네스티. 음, 표준 레시피대로 했는데 그렇게 달다는 느낌은 들진 않습니다. 보통 많이들 판매되는 것처럼 얼음을 같이 섞게 되는데 그러면 훨씬 중화가 될 것 같고 그냥 달지 않게 마시는 음료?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티오입니다.
확실히 립톤의 아이스티를 참고해서 만든 것 같은 느낌이 큽니다. 먹자마자 단맛이라 이런 것들이 확 세게 다가오는 편이고요. 립톤도 그런 느낌이 굉장히 크죠. 오히려 어린아이들이 뭐 마시기에는 이쪽 티오가 훨씬 더 나을 것 같고요. 어, 따로 시럽을 섞으면 잘 모르겠네요. 그냥 상태에서만 봤을 때 좀 더 부담이 덜 되고 편하게 마시고 싶다고 하면은 네스티 쪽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사실 전체적으로 네스티 쪽이 좀 더 은은하고 균형감이 잘 맞는 느낌이고요. 티오는 이제 쨍하게 다가오는 단맛? 그게 끝까지 가는 느낌? 확실히 티오를 먹다가 네스티를 먹으면 많이 싱거워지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확실히 립톤에 대항을 하려고 만든 걸까요? 전 개인적으로는 네스티 쪽이 좀 더 제 취향이긴 합니다. 좀 더 맛이 자연스러워요. 립톤은 뭔가, 아, 립톤이 아니죠? 이제 티오 쪽이 좀 더 뭔가 인공적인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고요. 네, 확실히 훨씬 답니다. 티오 쪽이요. 아, 이렇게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이거 확실히 선호도에 따라서 많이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전혀 극명하게 다른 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스티는 이제 밸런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균형감. 티오는 이제 쨍한 단맛? 좀 더 대중적인 취향을 가지는? 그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네스티랑 그 코스트코에서 파는 포시 아이스티? 그거랑 같이 비교를 해보면 더 좋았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음, 확실히 티오는 제 취향은 아니라서 살짝 아쉽긴 하고요. 저는 오히려 이게 더 마시기 편해서 더 좋았습니다. 한번 비교해서 마셔보신 이후에 한번 자기한테 원하는 맛, 자기한테 맞는 맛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